아침이 와도 마음은 흐려 기도의 문이 닫힌 것 같아 의심이 파도처럼 밀려와 주님의 손 놓친 것 같아. 하지만 나 알고 있어요. 주님은 떠나지 않으셨죠. 내가 멀어진 그 자리에도 주님은 여전히 계세요. 빛이 되어 주세요. 흐릿한 나의 믿음 위에 다시 일어설 용기 주세요. 주의 사랑으로 감싸주세요. 눈 속에도 주님은 계시니 저는 오늘도 주님을 부릅니다. 흐릿한 이 마음 위로 주의 빛 비추소서. 세상은 내게 말하죠. 믿음으로 아무것도 안 된다고. 하지만 나는 기억해요. 주님은 언제나 진리셨죠. 빛이 되어 주세요. 흐릿한 나의 믿음 위에 다시 일어설 용기 주세요. 주의 사랑으로 감싸주세요. 눈 속에도 주님은 계시니 저는 오늘도 주님을 부릅니다. 흐릿한 이 마음 위로 주의 빛 비추소서. 흔들리는 시간 속에도.
따라하는 기도, 믿음이 흐릿한 날 주님의 빛을 구합니다. 믿음이 연약해진 날 하나님의 빛을 다시 구하며 기도로 회복의 길을 열어가는 내용입니다. 어느 날 아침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눈을 뜨고 세수를 하고 커피를 한 잔 마시며 하루를 준비했지만 마음은 한없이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요즘 따라 자꾸만 이런 마음이 듭니다. 내가 정말 믿고 있는 걸까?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말씀을 읽어도 가슴에 와닿지 않고 교회 가는 발걸음도 점점 무거워집니다. 주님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 계시는데 제가 주님을 향해 두 걸음 다가가는 대신 한 걸음 물러나고 있진 않았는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렇게 마음속 믿음이 흐릿해질 때 주님께서 주셨던 은혜의 순간들을 떠올려 봅니다. 혼자라고 느껴졌던 어느 밤 마음속에 찾아왔던 위로, 절망 가운데 들려온 말씀 한 구절, 기도할 힘조차 없던 날 대신 기도해준 누군가의 진심, 그 모든 순간에 주님은 조용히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도 믿음이 흔들리는 제게 주님의 빛이 다시 비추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기도는 그런 날에 드리는 기도입니다. 기도문. 주님, 오늘 제 마음은 유난히 무겁고 제 믿음은 유난히 흐릿합니다. 기도하려 무릎을 꿇었지만 무엇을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조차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의 빛이 다시 제 안에 비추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의 소음에 잠식되고 문제들에 눌려 흔들리는 제 마음을 주님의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처음 주님을 만났던 그 순간처럼 뜨겁게 간절히 순수하게 다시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의심이 고개를 들 때마다 주님의 진리가 제 안에서 살아 움직이게 하소서. 낙심이 밀려올 때마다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게 하소서. 오늘 하루 작은 것에 감사하고 말씀 안에서 숨쉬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흐릿해진 믿음 위로 주님의 빛이 다시 비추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당신은 언제 믿음이 흐릿해진다고 느끼시나요? 그럴 때 어떻게 다시 주님의 손을 붙잡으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고백을 댓글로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주님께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는 뜻깊은 기도문을 항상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기도문을 주변 분들과도 나누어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